고객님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 일 분 안에 핵심만 보여드립니다. 인천 불로동 마지막 남은 단 한 세대, 전액 대출이 가능한 마지막 기회입니다. 최근 부동산 대책 발표로 인해 이런 파격적인 조건은 이제 두 번 다시 찾아볼 수 없습니다. 이 마지막 기회를 반드시 잡으셔야 합니다. 최근 가격을 대폭 인하해 이억 원대라는 놀라운 가격을 실현했습니다. 실입주금 영 원 무입주로 삼십이 평형 아파트급 현장을 즉시 소유하세요. 보시는 것처럼 폭 사 미터가 넘는 거실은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, 전열 교환기까지 전부 기본 옵션입니다. 디귿자 구조의 넓은 주방은 냉장고 두 대 자리까지 완벽하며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은 물론 여성분들의 로망인 파우더룸과 전용 욕실까지 갖췄습니다.
처음 보신 것 같은데.
메인 욕실은 호텔처럼 고급스러운 타일과 샤워 파티션으로 쾌적함을 더했습니다. 모든 방이 크게 잘 나왔고 주차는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.
좋다.
주변 개발 호재로 미래 가치까지 확실합니다. 걸포북변역과 검단사거리역 더블 역세권의 편리한 교통은 물론 주변 대단지 개발로 생활 인프라는 더욱 완벽해질 것입니다. 지금 계약 시 이사비 지원 또는 상품권 이백만 원 혜택까지 드립니다. 수수료는 없습니다. 이 모든 기회 단 한 번만 잡을 수 있습니다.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.
불가했는데 벌써 저렇게 큰 거에
공일공 삼구일일 칠이칠오입니다.